나는 솔직히 말할까? 나는 우리 자기도 좋고 천뚜기 오빠도 좋고 너도 좋아. 그냥 우리 떼씹하자.
뭐라고 뭐라고 뭐 하는 거야?
떼씹은 씨발놈이 왜?
알았어.
떼씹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미친년 아니야 이형.
네 명이서 몸을 섞는 그런.
아 씨발.
아.
아, 이게 재미없었다고? 그럼 뭐가 재밌다?
재밌게 이렇게만 바꿔.
아 바꿔봐.
보고 나는 어차피
재밌어지나. 나는 자기처럼 노련미 있는 남자가 좋더라. 노련미가 있어 남자야. 남자 남
아니 갑자기 스킨십이 왜 이렇게 친해져 갑자기?
자, 다 기억할게요. 예.
남자 남자.
안 되겠네.
벗어. 쌓이는 거 없다고. 어? 뜨 뜨르.
아 손잡았다. 어. 아니 아니 아니. 뭐. 몸만 신경 쓰면.
아 씨발.
어머 어머.
안 좋은데 입술이잖아.
뭐야 이거 어떻게 된 상황이야?
야, 방송 각이라며요.
응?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방송각 아니야? 어디서부터가 어디까지가 방송각이?
아니 니년아 네가 입술을 아
왜? 네가 먼저 자리 바꾸자며.
손만 잡았는데 아니 이거 씨발 내가 손만 잡았는데
나는 진짜 파트너한테 집중하고 있다고. 야, 뽀뽀해 둘이 몸만.
싫어
자리를 씨와 바꾸자고 해놓고 잘 즐겨야지. 네 파트너를 챙겨. 챙겨.
너처럼 뽀뽀는 안 해.
나처럼? 네가 뭔데 남의 남편 챙겨!
씨발 여기 있으면서 뽀뽀하는 거 존나 부들부들 존나 되는데
아니 여기 여기 가자.
그건 둘이
여기서 보면은 더 부들부들 안 돼? 씨발 내가 잘못했어?
야, 네가 자리 바꾸잖아.
보고 있는데 왜 키스? 뽀뽀 왜? 왜 하냐고!
그럼 나. 야, 남편인데 네가 자리 바꾸자고 했잖아.
네가 왜 하냐고 그러니까 남편 있는데 네가 왜 하냐고
뭐가?
키스를 뽀뽀를 왜 하냐고 보고 있는데
아니 재밌 재밌으라고 한 거 아니야.
아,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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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도대체 날 때는 왜 그래 뭔데 힘이 없대 몸을 굴러 어디서 나가는
내가 뭘 씨발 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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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년아
아, 그냥 덕자쓰잖아.
세야 아직까지 고개 들지 못했지만 들켜버리
씨발 신고해?
아, 아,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네, 방금 번쩍 보여 방금 빨리 오세요.
네가 자리 바꾸자고 해놓고. 진짜 미안합니다. 사죄드립니다. 진심으로. 네가 진심인데 안 봐주면 나도 어쩔 수가 없어. 깜빡 가야지. 근데 진짜 투네이션 나오면 100만 원 줄게. 구라가 아니야.
그럼 너는
넌 지금 재미없어? 내가 약자가 된 게 재미없어?
아, 아 잠깐만 삼칠아 아 삼칠아 진정해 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시켜 남편분.
너 지금 즐기고 있잖아. 그럼 왜 용서 안 해줘? 내 자존심이 있어. 깜방 갈게. 얘는 사과를 받아준 적이 없어 세상에서. 그냥 나 깜방 갈게 자기야. 기다려 그냥.